그래서 이제 이제 비유이니까 그 말이야. 비유이니까 이제 여러분들 비유를 하면 이제 아, 아급문견 뭡니까? 덕수지 해봐야지 내 소리만 들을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딱 봐서 딱 확정을 지어야지. 책을 펴보십시오. 그 칠십사 페이지, 칠십사 페이지 폈습니까? 그 중간에 가면은 그 중간에 가로 해놓고 오십일이라고 하는 번호가 있죠? 그 오십일 그거부터 부처님께서 하는 부터서 한번 읽어갑시다. 부처님께서 거듭 이 뜻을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 비유컨대 어떤 강자에게 큰 집이 있어되 그 집이 오래되어 퇴락하고 낡았으며 집은 높은 위태롭고 기둥뿌리는 썩었으며 들보는 기울어지고 축대마저 무너지며 땅과 벽이 헐어지고 진흙 바른 것은 갈라져 떨어지며 지붕은 여기저기 떨어져 버리고 석간에는 어근 두루두루 구부러졌으며 더러운 것이 가득 차 있는 오백 식구가 그 가운데서 살고 있음이라. 올빼미 독수리 까막같이 비둘기와 뱀 살무사 정갈지니 그리마와 도마뱀 노래기 쪽제비 살갱이 생쥐들과 모든 악한 벌레들이 뒤섞여 뛰며 냄새나는 곳에 부정한 것이 흘러넘으며 말똥구리와 모든 벌레가 그 위에 우글거리고 여우늑대 이리저리 짓밟고 씹으며 죽은 송장 뜯어먹어 살과 뼈가 낭자하니 이로 말미암아 묵해는 달려와서 물어뜯던 주림으로 당황하며 여러 곳으로 먹을 것을 찾되 다투고 서로 어렁대고 시끄럽게 짖는지라 그 집이 어둡고 급이 날며 배는 모습이 이와 같은지라 곳곳마다 도깨비 헛개비 야차아기들이 사람의 고기를 씹어 먹으며 독한 벌레들과 모든 악한 짐승은 새끼를 쳐서 젖을 먹이 제각기 감추어 보호하거만 야차가 달려와서 다투어 잡아먹으임 먹은 뒤에 배가 부르면 악한 마음이 점점 더하여 다투는 소리가 심히 두렵고 구반다 귀신은 허기에 걸터한 어느 때는 땅에서 한자 두 자씩 뛰며 오고 가고 방종하게 놀고 장난하며 개의 두 다리를 잡아 태질쳐 소리 내지 못하게 하여 두 발로 목을 눌러 개를 무섭게 하고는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모든 귀신이 있어 그 몸은 길고 큰데 벌거숭이에다가 금고여인 것들이 항상 그 가운데서 살며 크고 못된 소리로 먹을 것을 구하여 또 모든 귀신이 있어 그 목구멍이 바늘구멍과 같아 모든 귀신이 있어 머리는 소머리와 같으며 혹은 사람의 고기를 먹고 혹은 개고기도 먹으며 머리는 몰골이 흉악하며 기갈에 시달려서 울부짖고 이리저리 달리 야차가 기어 모든 악한 새와 짐승들이 되고 보고 굶주려 창틈으로 살펴보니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무서움 한이 없음이라. 이 썩고 나간 집이 한 사람에게 속해 있느니라. 그 사람이 나지 얼마 아니 되어 그 집에 홀연히 불이 일어나 사면이 함께 타되 그 불길이 걷잡을 수 없는 지경이 들보와 석가래와 기둥치는 소리가 벼락치며 떨어져 부러지고 땅과 벽이 무너지는 모든 귀신들이 큰 소리를 내고 부르짖으며 독수리 같은 모든 새와 구반다 귀신들은 두루두루 겁을 내어 능히 나오지 못하. 악한 짐승과 독한 벌레는 구멍을 찾아 숨으며 비사사 귀신도 또한 그 속에서 살더니 복덕이 없는 고로 불길에 쫓기면서 서로 잔인하게 피를 마시며 고기를 씻고 이리들은 그 자리에서 함께 죽어 모든 큰 악한 짐승들이 뛰어와 뜯어먹으며 송장 타는 연기가 자욱이 내 가득히 차며 지내 그림마 독사들이 불에 타 구멍에서 뛰어나오며 구반다 귀신은 이를 잡아먹으며 또는 모든 아기들은 머리 위에 불이 붙어 목은 타고 굶주리며 뜨거워 황급하게 그 집이 이와 같이 심히 두렵고 두려움이라. 독하고 해로운 화재와 여러 가지 환난이 하나가 아니미 이제 주인 문 밖에서 있으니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너의 모든 아이니 노는데 정신이 없어 이 집에 갇혀 있음이라. 자꾸 여리 지혜가 없어 노는 데만 재미 붙임이. 장자는 이 말을 듣고 놀래어 불타는 집에 들어 능히 구제하여 불에 타지 않게 하리라 하고 모든 아들을 달래어 이르되 여러 가지 환난을 서람이라. 악한 귀신과 독한 벌레와 재앙과 화재가 마냥 동이 차례차례로 잇따라 끊이지 아니하며 독사와 모 야차와 구반다 귀신 이리 여원억대 독수리 올빼미 여러 가지 벌레들 배고프고 목이 말라 심히 두렵고 겁남이 이와 같이 괴롭고 화난 곳에 또 큰 불이 일어나거만 모든 아들은 지혜가 없어 아버지의 타이름이 비록 들릴지라.
오히려 오욕락에 착해서 즐기며 노는지라. 이때 장자는 생각하되 모든 아들이 이와 같으니 나는 더욱 근심하 괴로워하노라. 지금의 이 집에는 즐거움이 하나도 없건만 모든 아들이 노는 데만 정신이 깊이 빠져서 나의 가르침을 받지 아니하니 장차 불에 타게 되리. 다시 생각하여 모든 방편을 만들어서 모든 아들에게 이르되 내게 가지가지 진귀한 물건과 묘한 보배로 만든 좋은 수레가 있으니 양의 수레, 사슴의 수레와 큰 소의 수레가 지금 문 밖에 있으니 너희들은 뛰어나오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이 수레를 마음대로 가져 놀고 놀라. 모든 아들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수레가 있다는 말을 듣고 즉시 뛰어나와 빈 땅에 이르 모든 괴로움과 환난을 여였느니라. 장자는 아이들이 불타는 집에서 뛰어나와 네거리에 앉는 것을 보고 사자재에 앉 스스로 너의 말을 하되 나는 지금 즐겁도다. 나. 저는 이 금방 이 읽는 대목이 정말 어떻게 부처님이 그렇게 이 세상살이를 우리들의 이 생활 상태하고 이 중생들이 얽히고 설켜 사는데도 이렇게 딱 갖다 맞춰놨는지 참 감탄할 뿐입니다. 아, 여러분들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오셨는지는 몰라도 지금 이게 이대로입니다. 아, 지금 거대한 이 저택 속에는 오만 귀신, 오만 잡동사니, 짐승들, 동물들이 다 살고 있어. 근데 집에 불이 확 났다 그 말이야. 났는데 서로 이제 집에 불이 나게 그 뛰쳐나오고 살겠다고 하다가 보니 지보다 약한 놈이 있거든. 그거 잡아먹는다고 또 정신이 없어. 어, 거기서 그거 잡아먹고 살겠다고. 지금 불 나면 어찌 됩니까? 몽탕. 다 타져 죽는 걸 모르고 그 중에 약하고 좀 지한테 만만하고 또 맛있는 거 있으면 그거 잡아먹는다고 그만 불난 것도 까먹어버리는 거야. 이를테면 꼭과 같아요. 그 가운데 그 장자의 오백 아들은 뭐하고 놉니까?
그 아내의 놀이, 논, 논이라고 또 정신 팔렸어. 참 지금 이 세상이 꼭 이와 같은 형국인데도 그 말이야. 형국인데도 이 가운데서 이제 산다고 하는 명분 하나를 가지고 어, 약육강식이라. 어. 어제 내가 동물의 왕국을 하면 그것만 내가 티비 보는데 뒤에 먹고 뉴스 안 보고 그거밖에 안 봐. 약육강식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이 고기들에게 나왔답니다. 처음에. 고기는 물론 상어 같은 놈은 빼놓고는 물론 말하겠지. 그것도 마찬가지랍니다. 요 고기들이 딱 지하고 맞춰보가서 집보다 한치라도 작으면 잡아먹어버려. 어. 고기는 그러한 심리로 살아가고 있어요. 무조건 작으면 잡아먹어. 지보다 작으면 잡아먹어. 어. 그리고 지보다 크면 도망뺑이 하는 거야, 이제. 어. 그게 이 세상의 모든 원리입니다. 생태계의 원리라요. 그렇듯이 이 생태계의 원리를 이 저택 안에다 지금 부처님이 설명을 해 나가는데, 이 저택은 바로 이 거대한 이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뒤에 다 나옵니다. 그, 그 가운데서 지금 불이 왕창 나가 있으면은 큰 놈이든 작은 놈이든 다 타져 죽는 그거는 계산 안 되고, 그 속에서 서로 잡아먹고 뒹굴고 야단이야. 아이들은 그 가운데서 노래게 하고 노는 거다. 참 묘하지 묘해. 어. 어떻게 부처님이 요렇게 그 야무지게 다 이해하도록 쉽게 뭐 오만 정갈이니 무슨 그런 소리 다 해놨는 거야. 참 여러분들 어디가 불질러 놨고 너무 톡톡 때려 죽이는 일도 있지. 그 머스매들은 그런 장난들 많이 하는데, 불이 나니까 이 구반단이 이런 놈들은 구멍 속에서 막 튀쳐나오니까 그거 가서 튀쳐나오는 잡아먹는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 어. 그 웃기지? <laughs> 참 부처님이 용케 말씀을 하셨어. 그래 여기 이제 왜 이제 요 뒤에 나오는데 미리 말씀을 하자면은, 그때 이 장자가 집에 쫓아와서 구하려고 하니까 아이들이 나오라 하니까 나오지를 않거든요. 나오질 않으니까 이 장자가 그 아이들을 전부 다 힘으로 완력으로 신통으로 끄집어내도 충분히 다 내는데, 그 장자가 그 힘을과 신통을 안 쓰고 대문 바깥에 나가가지고 야들아 너가 나오게만 나오면은 기가 막힌 노래개를 준다고 우리말로 말해 꼬신다 그 말이야. 꼬시는 게 아니지. 여기는 분명히 꼬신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나 분명히 부처님이 두 가지 차원에서 꼬셨어. 하나는 실제 주려고 우선 꼬셨고, 한 가지는 놔두면은 잘난 놈 못난 놈 다 못합니까? 다 타져 죽으니까 어떤 거짓말을 해도 살리만 내는데요. 그게 어찌 그 거짓말이 되고 꼬시고 사기가 되냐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되 그 말이야. 남에게 속이든지 꼬시든지 뭐 사기를 쳐도 그놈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한다면은 그거는 뭡니까?
그거는 사기도 아니고 꼬시는 것도 아니고 협잡도 공갈도 아무것도 아니야. 오직 무엇을 위함일 뿐입니까? 이익을 주기 위해서다 이 말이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이걸 두고 복을 짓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저놈을 어떻게 하든지 내가 꼬시든지 협작을 하든지 해가지고 내가 이걸 보겠다 하는 생각이 바로 뭡니까? 그게 죄를 짓는다 이 말이야. 거기 죄다. 그렇게 이름이 붙어진 게 죄다 그 말이야. 그럼 몽땅 장사하는 거 그거 다 그것도 죄네 이래 되거든. 그거는 우리가 다 공동으로 그 말이야. 합의한 사항이야. 도매는 몇 프로 남기지? 도매에서 소매로 넘어간데 이십, 삼십 퍼센트씩 이미 법적으로 정해졌잖아. 그거는 저 제석천왕도 그건 다 인정해요. 어. 장사가 능기, 능히 먹는다는 것은 인정하되 무조건 그 폭리를 취하면 어찌 됩니까? 그거는 과징금 물려야지. 추징금 물려야지. 어. 그거는 요즘에 도세다, 그 말, 도세. 어. 도세가 따로 있나? 어. 그렇게 다 도둑질이 된 기지. 그러면 도둑놈은 도둑질 하는 긴가? 다 그 법을, 그 정해진 법을 벗어나면 다 도둑질이고 다 죄야. 그러나 법 테두리 안에서 하는 것은 죄가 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렇게 법문을 하신 것은 바로 장자가 신통으로나 능력으로나 완력으로 그 아들을 다 끄집어내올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안 쓰고 저 대문 바깥에 나가지고 이 아들아 너면은 좋은 거 준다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 바로 뭐냐? 바로 이 경전은 대성경전이라 모든 성인들 다 큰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법은 어찌 되든 만날 그 안아주고 업어주고 먹이줘야 되나? 어찌 됩니까? 어. 자기 스스로가 해야 된다 그 말이야. 여러분들 삼십 년 이십 년 전에 다녀봐도 만날 부처님만 쳐다보고 다니라고 어느 경전에 나와 있어? 삼십 년 사십 년은 부처님이 내 말대로 하면 다 된다라고 했지 내, 내만 보면 다 된다 소리는 안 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바세계는 불이 난 집하고 같으니 살기 위해서는 자 아버지는 이제 바깥에 있고 어찌 됩니까? 나는 어, 나가 내 다리가 그냥 튼튼하니까 뛰어나가면 돼. 어. 근데 지 다리는 못하고 지 손은 못하고 조대면 가지고 자꾸 부처님한테 가면 그렇게 하면 어찌 된다 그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이런 차원에서 비리가 복되나 그 말이야. 어. 그러니까 누가 있다가 아이고 보광스님들 말 때문에 저래 이제 신도 안 오고 다 굶어 죽었는데 큰일 났건데 이렇게 하더라고. 아이고 저놈의 소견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대성 차원에서 보면은 모든 일은 자기가 다 해야 되는 일이야. 자기가 해야 된다면은 복 받게 됐을 때는 아하, 내가 그래도 어느 때쯤 그래도 복은 좀 지었던가 봐 하고 좀 자유 좀 하고, 무슨 코가 코 깨지는 일이 같으면 아이고 그날 내가 참말로 못된 짓만 했던가 보다 하고서 죄짓던가 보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왜 내만 이런 일 당하노? <laughs> 지만 그런 일 당한대. 이러니 언제 사람이 되노 그 말이야. 부처님이 한 집 끝나 한 집씩 부처님이 있어도 그놈 지도 못해. 어. 그래서 내가 그전에 얘기했듯이 죄 지은 놈에게는 천당에 한 집 끝나 한 집씩 있어도 지하고는 소용이 없고, 참말로 복짓고 공덕 지은 사람은 지옥이 한 집 끝나 한 집씩 있어도 지하고는 상관없어. 그런데 왜 내만 지옥 가노? 이래 뭔 소리 이렇게 지옥이 없어지만 가나? 없는데 그 천당이 없어지만 지옥 가나 그 말이야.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이야.